간담상조. 간과 쓸개가 서로 비친다는 뜻으로 이 말의 유래는 당나라 때 두 문인 한유와 유종원의 깊은 교우에서 비롯됩니다. 당시 그들은 고문운동을 이끌며 화려한 글보다 진심과 진리를 담은 글, 글로써 도를 전한다는 신념을 지녔습니다. 서로를 이해하고 생각을 나누고 같은 뜻으로 세상을 바로잡으려 했던 두 사람. 하지만 세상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죠. 유종원은 정치 개혁의 실패로 좌천되었고 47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한유는 그를 기리며 그의 사람됨과 업적, 두터운 우정을 기리는 글을 남깁니다. 사람이란 난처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절의가 나타나는 법이다. 예전엔 간과 쓸개를 서로 드러내 보이고 생사를 함께하자 맹세했건만 머리카락 한 올만큼의 이해관계라도 얽히면 서로 모르는 사람처럼 눈을 돌린다. 이것이 바로 간담상조의 유래입니다. 진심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속마음을 털어놓는 깊은 우정, 그것이 간담상조입니다.